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꼼꼼히 챙겨드리는 비타톡의 이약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흔히 엄마 아버지가 앓고 계시는 그 백내장, 아, 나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줄 알았는데 어느새 이제 그런 나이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백내장 하면은 이제 보통 노화에 의해서 오는 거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있잖아요. 또 그렇습니다. 노화되면 눈도 노화되고 이제 수정체가 뿌옇게 되면서 우리의 시야가 좀 밖에 보이지 않는 증상이죠. 이제 백내장도 마찬가지로 노화에 의해서 우리 몸의 세포가 이제 늙어가면서 오는 건데, 요즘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aging이라는 것은 한 이십 대부터 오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십 대부터 이제 서서히 이제 세포가 노화돼 가는 과정인데요. 옛날에 비해서 옛날에는 자연식을 많이 하고 햇빛을 많이 보면서 밖에서 우리가 이제 뛰어놀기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도 그 증세가 그렇게 빨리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제 가공식품을 많이 드시고 또 인스턴트 음식, 또 너무 바쁘다 보니까 서서 먹어야 되는 편의점 음식 같은 거 이런 걸 이제 많이 드시다 보니까 젊은 분들한테도 흔히 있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질환이 됐, 됐어요. 루테인하고 지아잔틴은 우리 망막 속에서 축적되는 카로티노이드 계통의 이제 물질인데요. 이것이 점점 줄어들죠. 줄어들면 눈의 그 수정체가 그 밖에서 들어오는 빛을 잘 이렇게 반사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원인이 있죠. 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눈에 노화가 빨리 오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이제 트라우마 같은 것을 겪은 분들한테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한 것은 그 스테로이드 안약을 수시로 이렇게 눈에다 넣으시는 분이 있어요. 칠십 년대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산스타인가요? 그런 안약이 있었는데 눈을 반짝입니다. 뭐 그렇게 하면서 이게 눈 그 미스코리아 뽑는 것처럼 눈이 예쁜 사람을 뽑기도 하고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 산스타라는 그런 안약이 굉장히 유명했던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위험하죠, 사실은. 그거 계속적으로 이렇게 넣으면 지금처럼 인공 눈물도 아니고, 인공 눈물도 자주 오랫동안 쓰면은 눈에서 눈물을 만들어낸 눈물샘을 이렇게 게으르게 만든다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스테로이드가 들어가 있는 그런 안약은 굉장히 눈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여러분이 넣을 때는 굉장히 금방 시원하고 잘 듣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점점점 어, 위험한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스테로이드 제제의 그 연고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몸에 바를 때도 처음에는 아주 효과가 좋으니까 옛날에 캄비손이라는 그런 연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피부에 바르면 막 예뻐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엄청나게 바르면서 화장하기 전에 그거를 바르고 화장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너무 위험하죠. 그러면 핏줄도 막 늘어나고 나중에는 피부가 다 늘어져 가지고 아주 흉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백내장은 여러 가지 그 식단 조절이나 스트레스 관리를 하거나 이런 그 비타민이나 미네랄 가지고 늦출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 칠 년 전에 안과에 갔는데 이제 정기적인 검사를 하려고 갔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안과 선생님이 백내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제가 이제 알고 왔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나름대로의 계속해서 그 먹는 비타민의 그 치료를 통해서 제가 지금 칠 년이 지났는데도 전혀 어, 시야가 뭐 흐리다거나 그런 거가 없어요. 치주염도 고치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지만 백내장도 음, 그 비타민 C로 인해서 제가 굉장히 늦추고 아마 지금도 그 상태 그대로 있거나 더 줄었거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뒤로는 제가 눈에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가보지는 않았죠. 여러분들한테 이제 첫째는 식단을 준비하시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고, 세 번째는 이제 비타민 치료를 하시는데, 비타민 치료라 하면 비타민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적용시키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많이 치유되는 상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첫째는 비타민 C를 삼천에서 구천까지, 그것을 우리가 고용량으로 먹는 이제 고용량 dosage로 먹는 비타민 치료인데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megadose는 그 만 밀리그램 정도부터를 우리가 보통 megadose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C를 지금 백내장이 있다고 진단 받으신 분들은 더 열심히 드시면 되고요. 이제 수술을 하신 분들도 그 다음 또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도 많아요. 백내장 수술을. 그러니까 그 두 번째, 세 번째 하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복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식단을, 첫째 식단을 하실 때는 그 녹황색 채소가 많이 들어있는 케일이나 시금치, 그리고 이제 브로콜리 같은 거를 많이 드시면 좋겠고요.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야채만 가지고 하기에는 야채 속에 그 함량들이 옛날만큼은 없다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야채는 부수적으로 그렇게 해서 드시도록 하고요. 이제 오메가쓰리가 들어있는 생선 같은 것도 어 제대로 잘 잡수시면 좋겠죠. 그런데 아, 그리고 요즘 같은 이제 코로나를 막기 위해서는 그런 이제 고함량의 비타민 치료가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비타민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그런 어떤 외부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가 좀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C를 그렇게 이제 만 밀리 이상 드시면 좋겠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제가 이걸 보거든요. 이명도 그렇고 자가질환도 그렇고 갑상선도 또 이런 어, 안과 질환도 단계적으로 해야지 한 번에 다 내가 이것을 고치겠다 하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이 병을 얻기까지 살아온 삶을 너무 무시해버리고 그것이 없었던 것처럼 당장 고치겠다 하는 것은 너무 무모하고요. 이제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나의 생활 패턴에서 이런 병을 얻었다면 이제 어떤 식으로 내가 고쳐가야 할 것인가 이렇게 잘 중화시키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라든가 이런 모든 질환들이 이제 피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할 때, 혈액순환이 안 될 때, 또 이제 산화물질이 많이 free radical이라고 그러죠. 그런 이제 물질들이 많이 몸 안에 돌아다닐 때 그것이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서 귀병을 일으킬 수도 있고 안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고, 이제 갑상선을 공격할 때는 갑상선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 몸이 따로따로 이거 갑상선 따로 안 질환 따로 이거보다는 전체적으로 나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생활 패턴, 그리고 내가 받아왔던 그런 스트레스 레벨을 내가 어떻게 잘 관리하지 못하고 낮추지 못했는가, 그런 염증 반응 때문에 이 피 순환이 잘 안 됩니다. 염증 반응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염증을 고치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은 더 많이 거기 가서 달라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핏줄이 계속해서 좁아지죠. 그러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모세혈관 쪽으로 눈이나 귀나 이런 것들은 다 모세혈관으로 이제 영양이 공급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질환을 가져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병의 근본을 이렇게 치료하는 방법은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타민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몸을 좀 좋은 상태로 만드시기를 원하시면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삼 개월 이상 이제 복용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제가 이제 칠 년이 됐어도 전혀 그렇게 백내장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지 않고 보이는 시야가 뭐 안 보인다거나 그런 것이 없는 이유는 비타민씨를 꾸준히 그동안 제가 이제 복용을 해왔었고, 또 몸이 피곤하거나 몸이 이제 산화 물질이 많이 생길 때 피곤이 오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제가 비타민에 양을 좀 늘리기도 하고, 비타민 A나 루테인 같은 것이 눈만 좋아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장이나 어떤 점막에서도 그것이 많은 역할을 해주니까요. 좀 여유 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해서 드시고요. 두 번째는 루테인, 루테인 꼭 잊지 말고 한 백오십 명의 환자들을, 백내장 환자를 이렇게 무작위로 이렇게 그룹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한, 한 그룹은 루테인, 한 그룹은 토코페롤, 비타민 E죠. 그 다음에 한 그룹은 아무것도 안 주고 이제 가짜 약 있잖아요. 플레이시보로 해서 했는데 이 년 동안 그 실험을 했는데요. 그 토코페롤을 계속 이렇게 비타민 E만 드셨던 분은 이제 그냥 그 상태로 그대로 머물러 있었고요. 아무것도 안 드신 분들은 굉장히 백내장이 심하게 돼서 수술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있었고, 수술했던 환자라도 제이 차적인 그런 질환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루테인을 십오 밀리그램씩 꾸준히 이 년 동안 드신 분은 상당히 호전이 됐고, 그 백내장으로 인한 다른 그 눈 안과에서 시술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없었다고 하는 그런 연구도 있네요. 그래서 루테인이 도움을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 비타민 C, 두 번째 루테인, 그 다음에 아, 루테인하고 같이 이제 우리가 드셔야 될 게 비타민 E예요. 비타민 E는 다른 산화된 물질을 많이 금방 이렇게 항산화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같이 들어가야 될 게 셀레니움입니다. 셀레니움 제제를 사시면 보통 비타민 E가 들어있어요. 비타민 E를 이제 꼭 드시되 셀레니움과 같이 드시면 훨씬 효과가 빠릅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B 복합제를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식단 속에서도 야채를 좀 주로 많이 드시도록 하고요. 좋은 지방, 좋은 지방, 또 오메가삼 이렇게 잘 드시면 좋겠고요. 저탄고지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눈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탄수화물하고 그 설탕을 항상 줄이셔야 돼요. 탄수화물과 설탕 음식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눈에 핏줄 같은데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이제 탄수화물과 이제 글루텐이 들어가 있는 빵 같은 거, 그런 것만 줄이셔도 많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백내장을 내가 있다고 진단이 되었다 하더라도 이것을 이제 늦추거나 내가 이제 죽을 때까지는 이 백내장을 가지고 수술을 안 하고 가고 싶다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 분들은 이 제가 말씀드리는 그 비타민의 용량을 잘 지키셔서 드시면은 효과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비타민 C와 비타민 E 플러스 셀레니움이죠. 그리고 루테인을 꼭 챙겨서 드시고요. 오메가삼 아주 좋습니다. 비타민 B를 합쳐서 같이 드시면은 상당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백내장으로 인하여서 너무 이제 수술까지 가지 않도록 여러분 스스로 잘 치유하시는 그런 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